첫 시즌부터 해서 이제 할란 카운티가 무대에서 어, 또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또 많은 관객 여러분들께 사랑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근데 또 시즌마다 수정해야 될 부분, 보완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연출과 이제 거듭되는 회의가 있었던 걸 잘 알고 있었고, 어, 그러던 중에 어, 글쎄, 뭐 일치되는 공통점은 이제 할란 카운티잖아요. 그러니까 할란 카운티의 이야기가 좀 많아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흑인 우리 그 라일리 역을 맡은 어떤 그 흑인 노예에 대한 이야기가 부각이 된다든가 어느 한 부분이 꼭 부각이 된다기보다 광산 안에서 갱도 안에서 일하는 광부들의 삶이 그 저 억압받고 있는 흑인 노예 라일리와 뭐가 다를 바가 무엇인가, 그걸 이제 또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 갱도 안에 고생하고 있는 이 투쟁하고 있는 이 광부들의 이야기를 좀 더 다뤄야겠다라는 의견이 있었고, 그러다 보니 그 무리를 이끌고 있는 존의 역할이 좀 이제 커졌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저한테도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고요. 어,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많이 힘들었던 우리 선배 후배들, 그런 무대에 오르고 싶은 우리들의 열정이 잘 표현이 된다면 이 할란 카운티에서 일하는 이 광부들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헤아리고 우리가 그 뜨거운 열정을 무대에서 잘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들었고, 저도 거기에 한 일원으로서 기꺼이 참여하겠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어, 관객 여러분들 뵐 때마다 저희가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성실한 땀 흘리고 있습니다. 네.